이런 가운데 한미연합훈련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삼 년 전의 봄날은 다시 돌아오기 어려울 것이다. 오랜 기간 깊어지는 고민 속에 애를 태웠다는 남조선 당국이 팔 일부터 우리 공화국을 겨냥한 침략적인 전쟁 연습을 강행하는 길에 들어섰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리고 우리를 적으로 대하는 남조선 당국과는 앞으로 그 어떤 협력이나 교류도 필요 없으므로 금강산 국제관광국을 비롯한 관련 기구들도 없애버리는 문제를 검토하고 있다. 우리는 앞으로 남조선 당국의 태도와 행동을 주시할 것이며 감히 더더욱 도발적으로 나온다면 북남 군사 분야 합의서도 시원스럽게 파기해버리는 특단의 대책까지 예견하고 있다. 미국의 새 행정부에도 한마디 충고한다. 앞으로 사 년간 발편잠을 자고 싶은 것이 소원이라면 시작부터 멋없이 잠설칠 일거리를 만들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아, 미국은 어, 한국과 아, 일본을 방문하는 데 있어서 어, 북한에게 문은 열려 있다라는 점을 뭐 본인들은 강조하기 위한 어, 조치라고 생각이 되는데, 북한은 이제 그러한 아, 미국의 제의에 뭐 큰 관심이 없는 것이죠. 아, 미국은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 바이든 정부로 바뀌면서 북한은 어, 미국이 아, 여전히 먼저 다른 입장을 가지고 어, 와야 한다라는 입장을 주장하기 위해서 어, 이러한 아, 담화를 먼저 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미 미국의 대조선 적대시 정책이 철회되지 않는 한 그 어떤 조미 접촉이나 대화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미국의 접촉 시도를 무시할 것이다. 우리와 한 번이라도 마주 앉을 것을 고대한다면 몹쓸 버릇부터 고치고 시작부터 태도를 바꾸어야 한다. 조미 접촉을 시간벌이용, 여론몰이용으로 써먹는 얄팍한 눈거리수는 스스로 접는 것이 좋을 것이다. 싱가포르나 하노이에서 같은 기회를 다시는 주지 않을 것임을 명백히 한다. 우리는 이미 강대강, 선대선의 원칙에서 미국을 상대할 것이라는 것을 명백히 밝혔다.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어, 미국 정부가 이야기하는 어, 어떤 협상의 틀에 대해서 어, 그것이 북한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적대시 정책 철회라고 하는 추상적인 이야기를 함으로써 어, 북한 역시 어떤 구체적으로 미국의 정책이 나와야 된다는 점을 기대했다기보다는 어, 지금의 상황에서는 어, 회담이 큰 의미가 없다라는 수준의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